맞아요.
엄마는 아, 아이의 행복을 위해서 성적을 높여야 되고 아빠는 아이의 행복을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쉽게 안 되는 게 그 두 가지거든요.
엄마는 <laughs> 성적이요. 그러니까요.
아이 성적 안 올라가고 아빠 최선을 다하고 계시잖아요.
네.
더 이상 돈을 벌 수가 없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 놀이 그런 시간의 양보다는 질이거든요.
어. 음. 대한신경정신의학회 공식 채널입니다. 계속해서 아이 키우는 우리 부모님들을 위한 꿀팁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은 우리 아버님들께서 좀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팩트체크 아이 정신건강의 저자 선생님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선생님, 요즘 우스갯소리로 우리나라에서 자녀를 잘 키우려면 할아버지의 재력, 엄마의 정보력, 그리고 아빠의 무관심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정말인가요? 아빠의 무관심?
아, 네. 저도 자녀를 두고 있는 아빠 입장으로서도 굉장히 주변에서 많이 듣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이게 진심인지 아니면 우스갯소리인지 저도 헷갈리는데, 근데 이 말이 생긴 배경에는 우리나라의 문화적인 것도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은 주로 이제 어머니들이 많이 찾아오시거든요.
네. 음, 그쵸. 네. 네.
대부분 처음에는 아버님, 어머님 같이 오시다가 결국엔 이제 어머님이 데려오는 경우가 많고, 좋아지면 이제 다 같이 행복한 결과가 되는데 안 좋은 친구들도 계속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런 경우 이제 어머님들은 대부분 아빠가 치료에 무관심하고 나만 애쓰고 있고 이렇게 원망을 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어. 네.
오히려, 오히려 또 이제 아버님들이 오신 경우는 엄마가 너무 간섭이 지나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이제 원망하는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관심이 좋은 건지 무관심이 좋은 건지에 대한 결론을 참 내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오늘은 저는 이제 아빠가 양육에 얼마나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무관심한 게 맞는 건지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실제로 이제 주 양육자는 엄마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엄마의 이런 양육 방법, 모자 간의 그런 애착 관계, 그리고 엄마가 어떤 정신적으로 건강하신지 이런 여부들이 자녀의 그런 발달과 연결이 된다라고 하는 연구들은 분명히 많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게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된다라고 결론을 내리긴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어, 네. 음.
이유는 거기 아빠 양육 여부가 이제 고려가 잘 되지가 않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결론을 참 내리기가 어려운 것들이 있고요.
네.
실제로 아빠 양육에 대한 연구들 결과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laughs>
기존에 있는 것도 좀 찾아보면은 아빠가 어떻게 해서 어떻게 됐냐가 아니라 아빠가 부재했을 때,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이혼을 했거나 아버지가 뭐 일찍 돌아가시거나 하는 부재 상황일 때 아이들이 어떻게 자라느냐 이런 것들의 내용이 좀 많이 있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네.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천 년에서 이천일 년 사이에 영국에서 만 팔천오백오십이 개 가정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총 그 코호트 연구라고 해서 전향적 추적 연구라는 연구가 있었거든요.
네.
이게 밀레니엄 코호트 연구라는 이름인데 아이가 태어나면서부터 계속 매년 체크를 하는 거예요. 아이가 어떻게 자라느냐. 거기에 이제 결론을 냈는데 아이가 구 개월 때, 되게 어릴 때죠.
음, 음.
구 개월 때 아빠가 양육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느냐 갔다가 아이 이제 이런 외, 그 외현화 증상이라고 하거든요. 문제 행동 이런 것들이 연관성이 있다고 하고요. 오 세 때 아빠가 얼마나 놀아줬느냐 갖다가 아이가 나중에 이제 우울하냐 불안하냐 같은 이런 증상들과 연관성이 있다라는 결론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연구들을 저희가 근거로 해서 뭐 아빠의 양육 무관심이 그 아이의 자녀에 도움이 된다라는 결론을 절대 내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지만 무관심은 답이 아닙니다. 네.
근데 아무래도 아빠는 바쁘잖아요. 아무래도 양육에 참여하기가 좀 힘들 텐데 어떻게 참여를 하면 좋을까요?
네.
네.
실제로 아빠랑 아이랑 이런 상호작용을 연구하는 연구들이 있는데 주로 이제 비디오 촬영을 해서 체크를 하거든요.
오.
근데 엄마랑 비슷해요. 아빠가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양육에 참여하느냐, 얼마나 열심히 놀아주느냐가 아이의 이런 향후 우울, 불안, 뭐 이제 문제 행동들의 가능성을 낮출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재밌는 거는 그것뿐이 아니라 아빠가 얼마나 아이의 정서적으로 민감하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아. 네. 아.
정서적 민감성이라는 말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쉽게 말하면 아이가 지금 현재 어떤 기분이고 어떤 생각이고 어떤 상황에 있는지 계속 관심을 갖고 있느냐, 이런 문제거든요.
음. 네. 음.
이런 정서적 민감성이 중요하다는 얘기는 조금 더 생각할 만한 화두를 던져줘요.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아빠가 양육에 참여한다 그러면은 정형화돼 있어요. 어렸을 때는 책 읽어주기, 조금 초등학생이 되면 같이 뛰어놀기, 조금 크면 게임 같이 하기, 뭐 이런 활동을 같이 하냐 여부가 중요한 걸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네. 음. <laughs> 네네.
근데 실제로 그런 활동이 중요하긴 하죠.
음.
굉장히 중요한데 그 못지않게 정서적으로 민감하게 바라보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팩트라고 생각합니다.
아. 사실 아이랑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 잘 모르는 아빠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어떻게 하면 좀 잘 놀아줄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가 재밌다고 인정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은 제가 진짜 재밌어야 돼요.
음.
그래서 아이가 하고자 하는 놀이가 진짜 재밌어야지 놀아줄 수 있는 것 같고요.
아, 어. 네.
아빠들 대부분 그러시겠지만 아이가 한 명 놀아주는 거와 두 명 놀아주는 것도 되게 다르거든요.
네. <laughs> 에너지가 다르죠.
네, 그래서 초점을 첫째한테 맡겨야 되는지 둘째한테 맞, 맞춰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근데 상황에 따라서 이번에는 아이, 첫째 아이 수준에 맞춰서 그다음에 둘째 아이 수준에 맞춰서 정말 재밌게 놀아주기.
예. 음. 어. 아. 첫째를 좀 맞춰서. 음.
내가 재밌어야 된다.
어.
그것만 이제 기주, 기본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우리 아빠들 이렇게 딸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 좀 이렇게 고민일 수도 있을 텐데 성별이 다르잖아요. 그쵸? 딸들 같이 뭐 병원놀이를 해주거나 뭐, 뭐 공주놀이도 해주고 뭐 그렇게 같이 맞춰주면 되는 건가요?
예.
그냥 아이가 원하는 놀이를 맞춰주면 되고요.
네, 원하는 놀이.
뭐 김준원 교수가 몇 년 전에 얘기했던 기억이 나는데 자기는 주말이면 몸이 어, 깨지도록 아이들하고 놀아준다.
네. 음. 음. 네.
예, 막 신체 놀이를 많이 해주는 거죠.
어, 어, 같이 이렇게 놀고.
예, 그러니까 뭐 남자 아이들하고는 그렇게 뭐 신체로 이제 어떤 몸을 정말 이제 부디, 부대껴하며 어, 놀아주면 되고, 어, 그러면서 얘기한 것처럼 이제 그 부모도 같이 즐거워야 되거든요.
음, 음. 어, 음, 음, 네.
결국에는 그런 부모하고 자녀 사이에 정서적인 교감이 있으려면 음, 뭐 아이하고 부모가 이제 같이 서로 즐거워야 돼요.
음, 에, 음,
근데 그 사실 그러기 위해서는 놀이의 종류가 중요하진
네.
중요하지 않습니다.
않아요.
음,
예.
맞습니다. 음.
어, 방법이 중요하기보다 그런 정서적인 교감이, 음,
예, 예, 방법이 중요한 건 아니고, 예, 예, 정서적인 교감이 이- 있을 수만 있다면 뭐 놀이 종류는 상관이 없어요. 예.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양육에 아빠가 참여하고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면 친밀감도 이렇게 높아지잖아요. 그렇게 해서 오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당연히 긍정적인 효과가 있고요.
음.
실제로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굉장히 긴 연구가 있었거든요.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건강한 의과대학생들을 천구백삼십구 년에서 사십사 년 졸업생들이죠.
음.
그분들을 상대로 칠십오 년간 추적 관찰한 연구가 있거든요. 이제 그란트 연구라고 하는데 이 연구는 부모 자녀 관계가 성인기 이후의 삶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에 대해서 정보를 저희한테 메시지를 많이 던져줘요.
음. 어, 네.
근데 신기한 건 엄마 아빠의 관계가 더 서로 차이가 있었다는 거거든요. 엄마와의 관계가 좋은 성인들은 이후의 삶에서 노년기 치매 발생률이 낮아졌고요.
네. 어.
연봉도 팔만 칠천 불 이상 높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큰 차이가 있었고요. 아빠들은 오히려 생각한 거랑 다르게 성인기 이후에 불안 증상을 낮췄고요.
네.
칠십오 세 진짜 노년기가 됐을 때 삶의 만족도를 높였다는 거예요.
오, 네. 네.
저도 이 결과를 보면서 되게 조금 흥미로웠던 거는 오히려 엄마보다는 아빠랑의 관계가 아이 그 성인이 돼서 정서적인 부분을 더 많이 보완시켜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 음. 엄마보다 아빠는 그러니까요.
근데 이런 연구 결과들은 우리나라에도 있고요.
네.
이천십육 년도에 보고된 한국 어린이 청소년 행복지수 국제 비교 보고서가 있거든요.
네.
거기서 재미있게도 엄마와의 좋은 관계가 있을 때 아이의 성적과 상관없이 아이의 삶의 만족도가 높았고, 두 번째 아빠와의 관계가 좋을수록 경제력이 부족하더라도 아이들의 삶의 만족, 만족도가 높았다라는 거죠.
오, 네.
근데 엄마 아빠들이 가장 관심 있는 게 그거잖아요.
아. 아, 맞아요.
엄마는 아, 아이의 행복을 위해서 성적을 높여야 되고 아빠는 아이의 행복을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쉽게 안 되는 게 그 두 가지거든요.
엄마는 <laughs> 성적이요. 그러니까요.
아이 성적 안 올라가고 아빠 최선을 다하고 계시잖아요.
네.
더 이상 돈을 벌 수가 없는데
어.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노력보다는 아이랑 좀 몇, 그 조금 더 적극적으로 놀아주는 게 아이의 삶의 만족도가 결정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어, 굉장히 흥미로운 연구 결과였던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또 아빠 양육 참여에 대해서 또 전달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저도 이거 책을 쓰면서 알게 됐는데 미국하고 일본에서는 아버지의 날이 제정이 돼 있더라고요. 잘 모르시죠?
음.
저도 몰랐습니다. 예.
네.
근데 뭐 의미를 생각하자면은 아빠들의 이제 가정에서 아버지들이 희생하고 고생하고 있다는 걸 감사하는 것과 아버지들은 가정에 대해서 자신의 역할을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네.
아직 우리나라에는 이런 아버지의 날은 제정돼 있지 않고요.
아버지 날은
근데 분명히 아버지 역할에 대한 고민들 많이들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실제로 방송 프로그램도 아빠랑 어디 놀러, 어디 놀러 가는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근데 아버님들 실제적으로 놀기 참 어렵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 놀이 그런 시간의 양보다는 질이거든요.
음.
그리고 그런 참여 정도가 정량화된 지표, 몇 시간을 놀아주느냐, 몇 번을 놀아주느냐도 중요한데 그거 외에도 얼마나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고민하느냐도 아이의 정신건강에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음.
정서적 교감 얘기를 했는데요. 아, 뭐 아빠든 엄마든 아이가 어떤 기분을 어, 가지고 있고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그걸 좀 끊임없이 들여다봐 줘야 되고요. 저희가 이제 정서적 공명이라는 말 쓰고 emotional tuning이라는 전문 용어가 있는데, 이렇게 거울처럼 아이의 어떤 정서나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잘 반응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예. 결국 그게 뭐 놀이의 형태일 수도 있고 뭐 대화의 형태가 될 수도 있긴 한데요. 예. 이렇게 어떤 정서적으로 잘 반응해 주는 것이 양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
음.
예. 그다음에 부모 자녀 관계가 좋으면 그런 아이들은 나중에 사회에서의 대인 관계도 좋거든요. 어떤 사회성의 근간은 뭐 부모 자녀 관계에서 시작이 된다.
음.
예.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들으셨죠? 중요한 건 아버님들 밖에서 열심히 돈 벌어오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우리 아이와 행복한 시간 보내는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까지 우리 방송 딱 보시고 지금 당장 <laughs> 오늘 밤 우리 아이와 함께 재미있게 놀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